이번에는 가깝게 못 붙으니까 아무래도 밑에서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 요령을 한번 보여준다고요?
맞습니다. 여기다가
서브 리시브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헤어핀을 해도
이거 있잖아요. 스윙 커지죠. 몸을 쓰르면서
마형TV.
알겠어요, 그런가? 네, 빛을 잘 안 보시나요?
아, 표시나요, 표시나요. 아, 표시나요.
어, 이제 위에서 서비스 넣었을 때 위에서 어, 처리하는 방법이었고, 이번에는 밑에서 잡았을 때 처리하는 방법, 어, 놓는 방법부터 우선 놓는 거, 중간 볼, 그 다음에 길게 주는 거, 뒤에까지 주는 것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앞에 네트 앞에 숏 서비스 라인에 가깝게 못 붙으시는 분들,
네, 보시는 분들 약간 이제 그 서비스 라인에서 한, 한 발짝 물러 나오신 분들,
아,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거는 우리가 좀 가깝게 붙으니까, 아, 아까처럼 그 위에서 치는 요령이었고, 이번에는 가깝게 못 붙으니까 아무래도 밑에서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가깝게 붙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에서, 네, 요령이었고,
그 요령을 한번 보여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이거 밑에서 한번 처리하시는 방법.
네, 밑에서.
보셨죠? 이 한 발짝 물러난 상태인데, 어, 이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오른발이 타이밍에 맞춰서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깊게 들어가면서 라켓을 약간 어, 밑에서 잡더라도 헤드 부분을 약간 비스듬히 잡으셔서 약간 죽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 쳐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른발이 깊게 들어가면서 라켓 헤드 부분을 숙여서 네, 죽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놓아주셔야 됩니다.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 어쨌든 우리가 한 발 뒤로 나왔을 때는 밑에서 잡을 수밖에 없지만 최대한 내가 위에서 잡을 수 있는 만큼 들어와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앞에 위에서 잡을 때보다는 헤드가 좀 숙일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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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이렇게 뒤에 있기 때문에 빨리는 잡을 수 없잖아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이 쭉 들어가면서 최대한 위에 높은 데서 잡더라도 헤드 부분을 조금 눕혀서 죽여준다는 느낌으로, 네, 그렇게 가져가시면
아, 죽여준다는 느낌으로 한, 아, 그 스윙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깊게 들어가면서, 네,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밑에서 잡게 돼도 스윙을 짧게 하네요.
네, 스윙이 또 크면 안 됩니다. 이것도 짧게 짧게 하면서 이것도 네, 악력, 악력을 쓰셔야 됩니다.
악력. 아, 그러니까 뭐 밑에서 잡아도 악력 쓰는 건 똑같네.
네, 똑같습니다.
아,
악력 힘으로 힘 조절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
마형TV.
자, 이번에는 밑에서 잡았을 때 한번 중간 볼로 처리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밑에서 잡아서 하면서 다시 쫙 있다가 이번에 이제 중간 볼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어, 밑에서 약간 밑에서 잡게 되죠. 어, 밑에서 잡기 때문에 약간 헤드를, 헤드 부분을 약간 눕혀서, 눕혀서 잡아서 여기서 어, 요 악력 힘으로 또 중간쯤으로 이 힘으로 쳐주셔야 돼요. 악력 힘으로.
아.
네. 이것도 만약 아까 보여, 보였듯이 힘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요 악력으로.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네요. 결국에는 우리가 위에 잡을 때는 라켓 헤드를 약간 세워주고, 밑에서 잡았을 때는 헤드를 약간 눕혀주고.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밑에 잡으니까 이제 공격적으로는 못 들어간다는 거죠.
예. 아, 확실하게 공격적으로는 못 들어가지만, 와, 이래, 이래야 되겠어요.
예, 예.
그 밑에서 잡는 거는 그만큼 네트 감각이 좋아야 될 것 같아.
그렇죠. 힘 조절은 이제 조절해서 이제 안 뜨게, 안 뜰 수가 없죠.
예. 예. 음.
이거는 밑에 잡기 때문에 어느 정도 뜹니다.
어. 아.
넘기려면 네트를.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힘 조절을 해서 이제 힘 조절을 해주셔야죠. 밑에 잡더라도 힘 조절, 악력 힘을 많이, 예, 요거를 느끼셔야 돼요.
음. 아, 힘 조절해서 이 네트 감 안 뜨게, 안 뜨게.
예, 안 뜨게.
위에서 잡으면은 그래도 네트 감각을 좀 더 이렇게 좀 쉽잖아요. 위에서 잡는 게 아무래도 안 뜨게 치기가.
쉽죠? 예, 위에서 잡아주면 안 뜨게 쉽죠.
근데 밑에서 잡는 만큼 감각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죠?
이거는 진짜 밑에 잡을수록 어렵습니다.
자, 예.
마형TV.
자, 이번에는 밑에서 잡아서 뒤에까지 치는, 처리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에서 잡아서 뒤에 처리하는 방법, 뒤로 쭉 들어갑니다. 방금 뒤에 처리하는 보셨죠? 스윙이 라켓을 밑에서 잡더라도 스윙이 어, 짧게, 짧게 하면서 딱 그 악력으로 잡아주면서 쳐주셔야 돼요. 스윙이 커지지 않고 크게 하면은 아무래도 어, 스피드 있게 안 가죠. 그리고 짧게 이렇게 헤드를 좀 눕힌 상태에서, 어차피 밑에 잡으니까 눕겠죠. 눕힌 상태에서 오케이, 헤드가 높이 들지 않고 낮게 끊어주면서 악력으로 끊어주면서 어, 힘으로 쳐주셔야 돼요. 악력이.
네.
그게 이게 휘두르는 스윙으로 가면은 공이 약간 뜨는 경우가 많죠. 그죠?
네, 스윙이 또, 네, 좀 밀다는 느낌으로 가죠.
드라이브로 힘있게 빠지는 게 아니고,
민다는 느낌.
아, 민다는 느낌으로 가니까 뒤에를 줘도 스윙을 크게 하지 말고 악력으로 쳐야 된다.
네, 짧게, 예, 스윙을 좀 짧게 눕혀서 면이 들리지 않고 낮게.
야, 음, 낮게.
예, 들려, 드는 순간 이게 떠버리거든요.
아,
여기서도 이제 힘을 세게 주면 이제 이 면이 위로 향하기 때문에 위로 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면이 들리지 않고, 어, 낮게.
낮게.
그렇죠.
들리는 느낌보다는 낮게.
예, 낮게.
네트 높이에 맞춰서 면을 낮게 팍 잡아주는 느낌으로.
잡아준다. 예, 그렇죠.
그래야지 드라이브성으로 좀 빨리 빠진다.
밑에 잡았더라도 거리감이 좀 있잖아요.
아,
예, 앞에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트에 걸릴 확률은 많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잡아주는 잘 잡아주시면은 짧게,
음. 어쨌든 지금 밑에서 잡아도 우리가 공격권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공을 조금 눌러주고 뒤에 주더라도 낮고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되네요.
낮게. 그렇죠. 네, 스피드.
그러려면 요령이 악력으로 쳐야 된다.
네, 악력힘을 길러라.
잡아줘야 된다. 아, 그게 포인트 같아.
네, 악력힘을 기르셔야 돼요.
아.
마형TV.
이렇게 그 서브 리시브를 해봤는데 저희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한쪽 방향밖에 못했어요.
네.
그죠?
네.
네, 여, 여기서 이제 서브가 왔을 때 우리가 이제 우측에 섰을 때, 우측에 섰을 때 백핸드 방향만 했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악력으로 잡아준다는 거죠.
백핸드. 네, 잡는 거. 네.
스윙을 짧게 해야 된다.
짧게 해서 잡아준다. 네, 악력으로.
잡아준다. 아, 그렇죠. 그게 포인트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서브 리시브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왔는데 준비하고 있다가 라켓을 크게 빼가지고 넣는 거예요. 헤어핀을 해도 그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거 있잖아요.
네, 스윙 커지잖아요. 몸을 쓰면서 팔로 쓰고.
어, 그렇죠. 스윙 이렇게 하고, 그죠? 얘 언더 주는데 뒤에까지 빼가지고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이게.
그 정도면 뭐 저까지, 벽까지 치겠는데요?
네. <laughs> 이렇게 하면 절대 날카롭게 못 가요. 우리가 위에서 잡았을 때도 스윙을 좀 짧게 해줘야 되고, 짧게, 그죠?
짧게.
대신에 앞에 많이 붙어가지고 조금 위에 잡을수록 유리하죠. 공을 떨어뜨리기가.
네, 맞아요.
예. 아까 혜근이가 위에 잡아서 떨어뜨린 거 보셨죠? 바로 짧게 놔주니까 공이 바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스윙을 크게 해서는 맞추려고 하면은 어려워요. 컨트롤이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포인트가 서브 리시브 할 때 스윙을 좀 짧게 가져간다.
짧게 가져간다.
그리고 우리가 여건상 이제 조금 앞에 못 쓰시는 분들, 우리가 조금 앞에 이 바짝 서비스 라인에 못 쓰시고 한 발 나오시는 분들은 밑에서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죠? 여기 밑에서 잡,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래도 공격적으로 줘야 되는데 그 처리 방법이 스윙을 좀 짧게 하면서 이 네트 감각을 좀 키우는 연습 많이 해요.
네.
세지 않게. 밑에서 들어올리는 리시브는 절대 좋은 공이 갈 수가 없다. 각도, 그죠?
들어올리는.
각도를 네트 선상이랑 맞춰서 공을 자꾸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
네, 눌려주는.
짧게 악력. 아까 그 혜근이 근육 막 움직이는 거 보셨죠?
이걸로 보여드릴 게 없는데, 이걸 봤으면.
<laughs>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이 잡아주는 느낌을 많이 사용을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이제 포핸드는 따로 안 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뭐 포핸드는 하겠지만 포핸드도 마찬가지예요.
네.
짧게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서브 리시브는 다.
네.
그죠?
짧게.
아, 오늘 포인트는 이 위에 있을 때, 밑에 있을 때 악력으로 주면서 공을 자꾸 눌러주는 훈련이 돼야 된다.
공을 좀 짧게.
오늘, 오늘 그거 맞죠?
맞습니다. 짧게 해서 악력힘으로 어, 쳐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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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